부사어의 꾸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아닌 것을 찾아주세요. 누가 있을까? 부사어가 유일하게 못 꾸미는 애가 있어. 누구냐면 독립어 꾸밀 수 없어. 독립어는 누군가가 이 독립어는 그냥 기본적으로 독립돼서 쓰이기 때문에 딱히 다른 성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부사어의 꾸밈을 받을 수 없는 거 독립어다라고 정리해 주시고, 그럼 부사어도 비슷하게 또 정리를 할게요. 앞에서는 뭐 대상 처리, 공간 처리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그럼 부사어가 될 수 있는 품사를 좀 정리할게. 먼저 품사 중에서 부사가 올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체언에다가 부사격 조사. 부사격 조사는 상당히 많아서 이걸 다 얘기할 수가 없어. 근데 뭐 누구에게, 누구 어디에서 어디로, 누구와 이런 부사격 조사들이 있고, 교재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었어요. 3번은 용언에 뭐가 쓰이면 올 수 있어? 부사형 전성어미. 자, 이렇게 세 가지가 부사어가 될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이에요. 그럼 밑에 예문까지 우리가 한번 해보자. 부사어가 용언을 꾸며준대. 여러분들 먹다 한번 꾸며줄래? 어떻게 먹을래?
맛있게.
맛있게. 그래요. 맛있게. 그러면은 몇 번에 1번, 2번, 3번에서 몇 번째 지금 유형이야? 맛있게 먹다는 요 부사어가 될 수 있는 1번, 2번, 3번의 유형 중에서 3번의 유형이지? 그치? 요 용언이 부사형 전성어미 만난 거. 관용어를 한번 꾸며줘 볼까? 아까 새, 차 꾸며줄 건데 새는 관용어네요. 앞에 아주, 아주 새 차가 올 수 있어요. 이 아주는 새를 꾸며주게 되죠. 아주는 부사예요. 여기 위에 있는 부사. 문장 전체는 자, 앞에 문장 앞에다가 설마라고 하면 어떻게 되니? 뭔가 의심스러운 태도로 바뀌지. 문장이 의심스러운 태도로 바뀌어. 설마 여러분들 저녁 먹었어? 나도 안 먹었는데? 이런 느낌이 들잖아. 근데 과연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이면 어떻게 되니? 아, 역시 내가 생각했던 대로 라는 의미가 더 꾸며지지. 그런 느낌이 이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패턴이에요. 또 다른 부사어는 당연히 또 꾸며줄 수 있겠지. 아주 잘이라고 하는 또 아주 잘 먹다. 뭐 아주 맛있게 먹다 해도 괜찮아. 이때는 부사 두 개가 동시에 쓰인 거예요. 부사어도 두 개 쓰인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정리해줘야 돼요. 문장을 예문까지 들 수 있으면은 완벽해지는 거예요. 자, 밑에 독립어에 해당하지 않은 거, 독립어는 좀 정리 지금부터 한번 해봅시다. 독립어는 첫 번째 감탄의 의미가 있어요.
이거는 감탄의 의미는 다 대부분 알 거야. 그런데 누군가를 부를 때 부름과 그것에 대한 응답까지도 우리는 독립어라고 얘기를 해요. 문장에는 영향 끼치지 않아. 누군가 불러 야! 라고 부르면은 뭐라고 대답할 거야?
왜?
왜? 또는 응! 이라고 대답하지? 그런 대답까지도 우리는 다 독립어 처리해요. 그리고 말버릇 같은 경우 이런 것도 다 독립어 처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군가를 부를 때 독립어가 될 수 있는 유형 중에 하나가 체언, 특히 이름에다가 누군가를 부르는 호격 조사가 결합되는 경우.
그게 뭐예요?
한번 해볼까? 세아야, 세아 이름 옆에다가 누구를 부르는 호격 조사. 이럴 때는 우리가 독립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9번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풀어볼까? 아, 감탄이지.
네.
철수야, 체언 플러스 이름 호격조사지. 네, 응답이지.
아,
어머나, 감탄이지.
네.
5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지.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야. 문장 성분 찾아줘야지. 독립어 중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뭐 하고 있어? 문장 전체를 수식해주고 있는 문장 부사, 부사어예요. 그런 관계도 봐야 돼요. 자, 10번도 한번 해봅시다. 문장 성분부터 분석. 저 강아지 꾸며주고 있네. 그럼 이 저의 위치에 쓰이는 문장 성분은 강아지 체언 꾸며주고 있잖아. 헷갈리는구나. 관형어예요. 자, 이 관형어를 그러면 우리 아까 어떤 품사가 될 수 있는지 정리했다면 지금은 관형어의 유형인데 먼저 성상 관형어가 있어요. 성상. 성질과 상태를 나타내 주기도 해. 그리고 지시 관형사가 있어요. 지금 요 저는 관형사가 된 패턴이거든. 우리 관형어가 될 수 있는 것 중에서 관형사가 있다고 했어. 그 관형사 중에서 이, 그, 저라고 하는 지시성을 나타내주는 관형사들이 있어요. 요렇게. 성상 관형사에 들어간 건 아까 뭐 새, 헌, 옛 이런 관형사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수 관형사가 있어요. 숫자를 나타내주는 관형사예요. 근데 뒤에 있는 체언을 꾸며줘야 돼요. 자, 지금 우리 교실 안에 몇 명이 있니?
일곱, 여덟 명.
8명. 그래, 나까지 포함해줘야지. 자, 그 7명이다. 학생은 7명이 있다고 하자. 7 띄고 명 할 때는 얘가 꾸며주고 있지. 명을 꾸며주고 있지. 7명이 있다. 이때는 이 7이 숫자를 나타내주는 체언을 꾸며주니까 관형사예요. 수관형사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 7명이 있다 안 그러고 이곳에 7이 있다라고 해도 이렇게 쓸 수 있니 없니?
있어요.
있지. 그러면 이때는 이 7은 수관형사가 아니라 뭐가 될까? 뒤에 누가 붙었어?
이.
조사가 붙었지. 조사는 우리가 앞에 누굴 데려와야 돼? 체언. 체언 중에서 숫자 담당하는 애들 우리 품사 누구라고 했었니?
수사.
수사. 그래, 얘는 수사가 되는 거야. 전혀 달라지지. 수관형사, 수사 이름이 품사 기준이 달라져요. 물론 의미는 비슷하지. 자, 저 강아지는 주어네요. 무척 빨리를 꾸며주고 있고 빨리는 달린다를 꾸며주고 있지. 그럼 얘네들 둘 다 부사어, 부사어. 달린다는 동사, 품사는 동사, 문장으로는 서술어. 그러면은 문제가 풀릴 거예요. 답은 몇 번일까? 3번이지. 서술어를 꾸며주는 부사어는 맞는데 서술어 꾸며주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부사어 꾸며주고 있잖아. 디귿을. 자, 문장 성분부터 분석하면 금방 보여, 얘들아. 바로 풀려고 하지마, 항상. 지문 보면은 문장을 보고 우리가 바로 분석도 안 되는데 어떻게 풀어? 문법은 법칙성 분석부터 하고 나서 들어가야 돼요. 자, 11번 문장의 짜임이라고 하는 파트 우리 복습 한번 하고 가자. 문장의 짜임은 뭐가 있었을까? 문장의 짜임 적어주세요. 똑같이 적어줘야 돼. 하나의 문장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혼문장. 기억나지? 자, 우리가 뭔가 문장이 두 개씩 겹쳐져 있을 때는 무슨 문장이라고 해?
겹문장.
오케이, 겹문장. 자, 겹문장을 조금 더 우리는 자세하게 나눠줘야 되겠지? 무슨 문장과 무슨 문장?
아는 문장.
아는 문장, 그리고
안긴 문장.
안긴 문장. 아는 문장 안에 안긴 문장이 있으니까 같이 처리하고, 그것과 대비돼서 이어진 문장. 기억나죠? 계속 반복할 거야. 선생님 문법 때는 복습 겸, 복습 겸, 복습 겸 해서 문제도 풀고 이럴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복습을 그래도 한두 번 해줘야지 따라올 수 있어. 이게 내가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 기억나니까 아는 것처럼 느껴지잖아. 절대 아니라고. 스스로가 꺼내야 돼. 백지 그리기 할 수 있어야 돼. 자, 이어진 문장과 아는 문장 어디부터 들어갈까? 이어진 문장을 또 나눌 수가 있어. 어떻게 이어진 거?
대등하게 이어진 거, 그리고 종속적으로 이어진 거. 자, 얘네들 구분하기 쉽다라고 했어. 영어 전치사 구분하면 좋다고 했어. 대등은 나열도 있고요. and, 그리고 대조가 있어요. 대조는 but 혹은 선택, or이라고 하는 이런 전치사들 쓰이면은 영어로 번역해서 그렇게 쓸 수 있으면은 대등하게 연결된 거고, 종속적으로 연결된 거는 어떤 이유라든가 원인, because, 또 의도, to, 조건, if, 그리고 저번 시간 우리 강조했던 거 양보. 양보라는 개념 기억나? 앞에 문장이 뒤에 문장한테 양보해 주는 거. 나도 메인이 되고 싶어. 근데 너한테 메인의 자리를 양보할게. 그때 전치사 뭐가 쓰이니? 양보 조건, 양보에서는.
Although.
Although, even though, 그쵸? 그렇게 바꿔주면 확실히 편해요. 바꿔줄 수 있어야 돼. 내가 영어 강조한 이유는 국어 때문에 그런 거야. 자, 아는 문장에서는 우리가 절이라고 하는 걸 배웠어. 몇 개의 절이 있니? 애국가는 몇 절까지 있어? 4절. 근데 우리 아는 문장의 절은 5절.
5절.
아, 5절. 자, 꺼내보자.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여기다 이어서 좀 써볼까? 부사절, 또 서술절, 인용절. 자, 요 다섯 가지의 절을 다 꺼낼 수 있어야 돼. 스스로가. 알겠지? 그랬을 때 우리 표지 찾아주라고 얘기했어. 아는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 표지예요. 명사절은 음기 찾아주는 거. 관형절은 은, 는, 을, 던 찾아주는 거. 부사절은 이, 게, 도록 찾아주는 거. 서술절은 우리 표지 찾아주지 못하니까 구조로 찾으라고 했어요. 이런 구조가 느껴져야 돼요. 서술어 안에 주어 서술어 있고 또 다시 주어 서술어가 만나는 구조. 인용절은 라고 혹은 고 이런 표지 찾아주면은 우리 아는 문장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밑에 문제 보니까 얘는 개념에 대한 문제네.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우리 개념 정의 문제 답을 정의하는 요 개념에 대한 문제였죠. 1번부터 봅시다. 겹문장에는 얘들아, 이어진 문장과 아는 문장이 있다. 맞네. 그대로 연결되잖아. 겹문장에는 이어진 문장과 아는 문장이 있다. 아는 문장은 다른 문장 속에 하나의 문장 성분처럼 쓰이는 혼문장이다. 어, 이거 2번이 틀렸는데 왜 그럴까? 혼문장은 하면 안 되지. 겹문장이라고 해야 되지. 얘들아, 아는 문장은 겹문장이잖아. 2번이 틀렸어요. 상당히 치사한 문제지. 한 글자 때문에 틀렸잖아. 홑이란 단어 때문에 틀린 거야. 3번 이어진 문장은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으로 나뉜다. 대등 종속으로 나뉘죠. 자, 계속 내가 반복하는 이유가 있어. 이 구조 체계가 머릿속에 있으면 그냥 문장 선택지 보자마자 판별이 된단 말이야. 그릴 수 있어야 돼, 그래서.
4번 안긴 문장 안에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따라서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서술절, 인용절로 나뉜다. 좀 전에 그려줬죠. 5번 주어와 서술어 관계가 한 번만 나타나는 문장은 혼문장, 두 번 이상 나타나면 겹문장이라고 한다. 답은 2번.
근데요.
응.
2번이요.
응.
안긴 문장이 하나의 문장 성분처럼 쓰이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문장 속에 하나의 문장 성분처럼 쓰이는 문장을 또 안긴 문장이라 해도 괜찮아. 혹은 안은 문장은 그런 문장을 안고 있다라고 표현해야 좀 더 정확해. 맞아, 잘했어. 일단은 겹문장이 아니니까 일단 그것만 찾아줬고, 안긴 문장이라고 해야 또 정확한 표현이 되기도 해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요새는 안은절이라고도 얘기를 해. 왜냐면 문장의 개념은 완벽해야 되잖아. 근데 얘네들 지금 종결어미 쓰이면서 완벽해졌니? 아니지. 전성어미 쓰이고 또는 연결어미 쓰이면서 완벽해지지가 않았잖아. 그래서 안은절이라고 하는 게 요새 패턴이 안은절이라고 하는 패턴이야. 근데 옛날 사람들이 이제 안긴 문장, 안은 문장 이렇게 얘기를 하실 거예요. 우리는 뭐로 얘기해도 그냥 찰떡같이 알아들으면 되는 거예요. 자, 겹문장이 아닌 거 찾아줍시다. 몇 번일까?
2번.
2번. 자, 왜 2번이야? 문장 성분 분석하면 되겠지? 그는 주어. 지난달에. 이거는 무슨 성분이야? 헷갈리지? 앞에서 우리 시간 나타내주면 뭐 표현하라고 했어? 시간적 공간은?
부사.
그래, 부사어. 이게 부사어의 개념이에요. 그럼 서울로 내가 어딘가 가야 되는 지향점이네. 또 지향점도 뭐 처리하라고 했어? 오케이, 부사어. 이렇게 찾아주는 거야, 부사어는. 올라갔다, 서술어. 아, 부사어가 그러면 두 개 쓰였네요. 근데 여기서 꼭 필요한 부사어가 있다? 누가 꼭 필요한 부사어가?
서울로.
그치, 서울로 올라갔다. 서술어에 필요한 거는 서울로야. 지난달에 올라가든 오늘 올라가든 난 관심이 없어. 꼭 서울로 올라가는 요 목적 대상이 필요한 거야. 근데 목적어는 아니지. 으로라고 했으니까. 자, 2번은 하늘은 맑고 바람은 시원하다. 이렇게 끊어지고 있네요. 그리고 앞뒤 문장을 서로 바꿔 쓸 수 있니 없니?
있어요.
있어. 그러면 어떻게 이어진 문장?
대등하게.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옆에 적어주세요. 3번은 정환이는 해리를 좋아한다고 말했다 고백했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뭘 찾아줘야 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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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가 쓰이면은 안은 문장에서 인용절, 얘들아. 인용절 고라고 찾아주는 거. 4번은 배가 고파서 이유나 원인 나오지? 이어진 문장 중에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거예요. 그 중에서 원인 나타내 주는 거예요. 다 보고 오자. 아직 헷갈리는구나. 여기 있잖아. 이어진 문장에서 종속적에서 원인. 내가 배가 고파서 라고 하는 이 원인.
자, 5번. 아이들은 비가 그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주어고요. 기다리고 있다는 서술어예요. 뭐를 이러니까 목적어인데 그 목적어 안에를 보니까 문장이 비가 그치다. 근데 음기가 쓰였네. 이때는 무슨 절이라고 했어?
명사.
명사절. 근데 명사절은 우리가 뒤에 쓰이는 이 조사에 따라서 문장 성분이 결정된다고 했지? 문장 성분 누구? 목적어. 목적어로 쓰였다. 자, 13번. 이어진 문장에 해당되는 것은 찾아보세요. 이어진 문장 우리 대등하게 종속 둘 다 찾아주면 돼. 대등 혹은 종속이에요. 몇 번일까? 답은 5번이지.
5번.
자, 5번은 지금은 비가 내리고 있지만 곧 그칠 것 같아. 뭐뭐 하지만 but 의미 넣어주면 되겠지. 그러면 1, 2, 3, 4는 뭔지 우리가 찾아줘야 돼. 나는 엄마가 만든 모자. 자, 든 관형절이네요. 꾸며주고 있으니까. 자, 나는 언니가 빨리 낫기. 명사절이네요. 근데 명사절 같은 경우는 항상 뒤에 무슨 조사를 보고 무슨 조사가 쓰였어? 를, 를, 를. 목적격 조사가 쓰였네. 그러면은 목적어 자리에 가서 쓸 수 있다라고 했어요. 할머니께서는 뭐가 어떠하다, 요리 솜씨가 좋으시다. 이때는 서술절이라고 얘기를 했죠. 서술절은 구조로 파악하라고 얘기를 했고요. 현우는 피아노를 연주했습니다. 완벽한 문장에 밤이 깊어지도록, 밤이 깊어지다, 밤이 깊도록, 이게 도록 찾아주는 거니까 얘는 부사절. 정리해주세요. 기억이 나야 돼요. 아, 이제는 기억나겠다. 기억나니 이제? 아니야, 조금 더 해줘. 자, 그래서 14번 더 갑시다. 이어진 문장의 의미관계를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아주세요. 이럴 때 여러분들한테 요 의미관계, 이어진 문장의 의미관계니까 얘랑 얘랑 맞춰주라는 문제 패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한번 해보자. 비가 와서 이거 원인 맞니? Because 옆에 써줘. 영어로 다 써주면 돼. 배경은 동생이 우는데 ing 느낌 들면 돼요. 조건은 if지. 네가 청소를 하면 if. 대조는 열심히 준비했지만 but. 그러면 5번 같은 경우는 뭘까? 답은 5번인데.
돈을 길가에 버릴지언 망정 너에게 돈 한 푼 주지 않겠다.
양보.
오케이, 양보. 이거 왜 양보야? 어디가 더 강조되니? 너한테 돈 안 주겠다라는 것을 강조하려고 했지. 근데 강조는 대조 때문에 강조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얘네들 문장 바꿔 쓸 수 있어? 너에게는 한 푼도 주지 않을 망정 돈을 길에 버리겠다. 안 되지. 의미가 완전 달라지지. 바꿔 쓸 수 없을 때 우리는 일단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에요. 그리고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내가 길에 버릴지라도 라고 하는 although, even though 넣어주면은 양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문제가 달리도 나올 수 있어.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 자, 이어진 문장의 짜임이 다른 것은 혹은 유형이 다른 것은 그때는 4번 골라줄 수 있어. 만약 이게 양보라고 정확하게 나왔으면. 왜 그럴까? 다른 애들은 다 종속적으로 이어졌으니까. 4번만 대등하게 이어졌으니까. 자, 이어진 문장의 짜임은 이런 식으로 어떤 내용으로 나올지는 몰라. 그러니까 의미 관계를 찾아주는 거냐 아니면은 그 유형을 찾아주는 거냐. 둘 다 생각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계속 그려보는 거야, 얘들아. 왜 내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한 오늘까지 해서 나 저 문장 성분 한 10번 그린 것 같은데, 수업 시간 안에. 그치? 품사까지 해서. 자, 15번도 두 문장을 연결하여 이어진 문장을 만드세요. 이건 근데 조건이 좀 까다로워. 의도의 의미 관계가 1번 조건이고요. 연결어미 사용해야 돼요. 연결어미 사용 안 한 친구들도 있더라. 근데 이 조건들 다 맞춰주면서 서술형 문제는 항상 조건 맞춰서 해야 되잖아. 그러면 요거 두 개 말로 한번 해볼까? 어떻게 써야 되니?
우리는 비를 피하려고.
피하려고, 그치. 피하려고. 이게 연결어미예요.
가게로.
가게로 들어갔다. 얘는 생략 가능. 그렇게 해주면 돼. 우리는 비를 피하려고 또는 피하기 위해서 하면 안 돼. 피하기, 기, 음기가 쓰인 거야, 그때는.
위에서는 왜 안 돼요?
피하기 위해서.
아.
연결어미가 아니었잖아, 그때는. 이해됐어? 응. 16번도 안긴 문장을 찾아주세요. 이때 안긴 문장, 어?
고랑 려고랑 다른 거죠? 하려고.
하려고.
랑 고랑.
그냥 고, 요고.
네.
이건 인용절의 고.
아,
뭐뭐 다고, 뭐뭐라고.
아.
어. 자, 안긴 문장 찾아보자. 안긴 문장 누굴까요? 요거까지만 하고 쉴게요. 주어는 누구니? 전체 주어는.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뭐가 어떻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
목소리.
근데 여기서 목소리가 고우시다. 주어 서술어의 관계가 나타나지?
이것도 그럼 서술절.
그쵸. 얘는 서술절. 안긴 문장은 목소리가 고우시다.